야, 벌초 하러 가는 건데 단양에서 이제 저기 경상북도 문경으로 넘어가는 길인데 아주 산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운전하는 게 지겹지가 않네 여기는.
드라이브 하러 가는 것 같은데.
응?
드라이브 하는 것 같아.
드라이브 하는 것 같지. 모처럼 진짜 <laughs> 드라이브 하는 것 같네.
가면 땡볕에 일할 텐데.
<laughs>
어쨌든 가는 길은 즐겁네.
벌초 이게 벌초할 게 몇 개가 되니까. 야, 저 위로 산세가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저쪽 뒤로 봐봐, 저기. 야, 여기 이름이네. 산길 따라. 아, 이름 좋다. 산길 따라 펜션이네. 이렇게 나무 사이로 햇빛이 이렇게 쫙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더 이쁜 것 같아. 산속에서 힐링, 쇼핑, 뭐, 팜스테이, 응?
여기가 펜션이 많네.
펜션들이 여기가 월악산이거든.
아,
단양에서 이렇게 이제 문경 쪽으로 동로면 문경 쪽으로 넘어가는 길, 이쪽에 계곡이 많아서 월악산 쪽에 계곡이 많아서 이렇게 펜션들이 많아서 물도 굉장히 깨끗해. 저쪽으로 단양 쪽으로.
아버님 생일 때 우리 단양 가서 케이블카 탔잖아.
그때 아 맞다.
응, 응,
청풍. 청풍 쪽에도 이렇게 케이블카 막 있지.
약 700m 앞 반곡 삼거리에서 선산, 문경 방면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여기는 경천댐인데 물이 많이 없네.
응.
동로면 마광리 바로 밑에는 이게 동로면 쪽에는 오미자가 완전히 유명해갖고 앞 주변에 전부 다 오미자를 심었네. 동로면 사무소, 동로면 자체가 전부 다 오미자를 재배하는 거야.
우리 여기 큰 집 동네도 여기 마광인데, 마광도 보면 예전에 오미자 심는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 오미자 심는 사람이 너무 많아. 다 오미자를 심는 거야. 예전에는 이 경천댐 이게 물이 진짜 되게 많았었는데 뭐 지금 한 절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물수위가 되게 많이 내려갔어.